네, 안녕하세요. 시바이누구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2월 9일 월요일 오후 2시 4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요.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부터 오픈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에이브, 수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UX링크, 세타 토큰, 솔라, 아발란체 등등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수익률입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이러한 단기 급등 사줄 종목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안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역대급 기회 불장에서 저와 함께 이런 엄청난 수익 전부 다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바로 그로스톨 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들어서 꾸준히 상승 추세를 이어오고 있다가 현재 매수하기 너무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지고 왔고요. 정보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먼저 조금 더 저점 매집해둔 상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주봉으로 볼 거고요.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실 텐데요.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꾸준하게 쌓이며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강력한 저항 또는 지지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구간들은 쉽게 돌파가 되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1년 8월경부터 400원 매물대 지지와 1200원 매물대 저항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하며 박스권 횡보를 이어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데 올 가을쯤에 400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반등을 보여준과 동시에 이 200일 이동평균선 돌파까지 시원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으로 들고 온 겁니다. 만약 200일 이동평균선 저항을 맞고 하락했다면 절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지 않았겠죠. 자, 일봉 차트로 보더라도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 이평선이 모두 고르게 정배열을 이루고 있고요. 심지어 120일 이평선과 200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지금 실시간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로스톨 코인의 상승 추세는 긴말 필요 없이 아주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거래량을 보더라도 올해 6월경부터 하락할 때 매도 거래량은 일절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털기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400원 매물대 지지 근처에서 중간중간 거래량이 조금씩 터져준 것 또한 개미털기를 끝낸 세력들의 물량 매집임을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 모든 단서들을 토대로 현재 그로스톨 코인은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1200원까지 현재가 기준 약 40%가 넘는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빠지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된다면 1200원 매물대를 넘어 전고점인 1700원까지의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다만 영상은 제가 촬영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영상만 보고 투자하시면 굉장히 위험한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 100% 무료 입장 가능하시고요. 금전 요구 일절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들어오셔서 그로스톨 코인이나 그 외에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 급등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그로스톨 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